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한 영상이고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시월 십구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아홉 시 이 분경이 되었습니다. 리뷰할 종목은 삼성SDI, 삼성에스디아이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에스디아이는 오늘, 어, 일 점 육칠 퍼센트가량 빠진 모습에서 마무리됐고요. 현재 주가는 사십일만 삼천 원입니다. 어, 그래서 삼성에스디아이는 제가 뭐 꾸준히 이렇게 리뷰를 진행해 드리고 있고, 가장 최근에 한 거는 시월 십육일이죠. 그래서 꾸준히 리뷰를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가격이 어떻습니까? 계속적으로 <coughs> 빠지고 있는 하락에 대한 트렌드로 이제 진행이 되고 있고, 어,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이제 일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까지 아직도 이제 도달하지 않은 그런 이제 모습이죠. 어, 삼십구만 사천오백 원 요런 레벨대에서 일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 그리고 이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로, 어, 삼십오만 천오백 원대. 그래서 아직까지 뭐 진행이 지금 이제 까, 빠지고 있는 그런 모멘텀으로 진행은 되고 있지만은 이제 박스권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이죠. 근데 이제 아직까지 제가 생각하는 매수 레벨까지는 도달을 이제 하지 않았다. 그래서 시간이 조금 더 지나봐야 알 수 있을 것 같고, 아마 조만간 조-, 도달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이제 한 사 퍼센트, 사 점 칠 퍼센트 정도 이제 남았는데 가격이 도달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어, 그래서 뭐 삼성SDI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진행이 된다면 사실 제가 말씀드린 이런 이제 일 차 매수 포인트 레벨이 굉장히 사실 높은 레벨이에요. 가격이. 예, 조정을 굉장히 이제 짧게 받는다는 생각을 하에 제 가격을 정말 그 짧게 잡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레벨에서 지지를 이제 받고 이제 올라가게 된다면은 제가 봤을 때는 오십만 원대 이런 레벨까지는 충분히 다 잘, 잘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차트 그림이 지금 이제 나쁘지는, 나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런 이제 팔월달, 팔월 삼일날 이런 이제 주봉에 대한 캔들을, 어, 크게 지금 전부 다 깨지 않고 이제 올라가는 그런 부분에서 한, 한 마이너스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빠진 부분에서 지지를 받고 이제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뭐 그래서 삼성에스디아이는 뭐 꾸준히 일전에 제가 리뷰를 이제 해드린 그런 이제 부분과 영상에 대한 내용과 뭐 동일한 관점을 가지고 있고, 일단은 계속적으로 뭐 홀딩하는 전략, 가격이 이제 빠지게 됐을 때 이러한 부분에서 매수를 이제 하고 홀딩하는 전략을 제가 뭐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는 아직까지 특별하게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이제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계속적으로 이제 이런 매도, 매수 레벨을 기다리는 거죠.
확률에 기반해서 베팅을 넣어놓고 일 차 매수가까지 기다리는 거고, 가격이 만약 이런 레벨까지 오지 않고 이렇게 바로 올라가게 된다면 역시나 마찬가지로 내 자리가 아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추격 매매를 하지 않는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죠. 자, 삼성SDI 여기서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어려운 내용은 전혀 없습니다. 뭐 똑같은 내용이기 때문에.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